나 버리지 말고. 어? <laughs> 이게 뭐야?
시원한 곳으로 가고 싶.
아이씨! 날면서 스킬이 된다고요 이게? 어? 그러네? 아, 얘가 개꿀이네. 이게, 이게 그 젤다에서 그 스킬 아님. 앉아가지고 갑자기 위로 쑥 올라가는 그 스킬. 와, 얘가 있으니까 개편하다. 잠깐만. 아, 위로 슈퍼점프 할 수 있는 애가 없었어, 캐릭터들 중에. 어, 이건 뭐죠? 도전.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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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야. 됐습니다. 아주 완벽하게 이제 도전 성공. 그 다음에 어, 어 이거는 뭐, 뭐야? 어? 어, 나는 저기 했는데? 아니? 아, 아이, 또 날아가야 되는 줄 알았네. 아이, 깜짝아, 씨. 이건 어떻게 가야 되는 거지? 어, 원래? 아, 뭘, 뭘 쏴야 되나? 아, 그렇구만. 이거였구만. 어? 이렇게도 같이 할 수가 있는 거구나. 어, 이거 죽, 죽나, 이게? 천천히 가야겠다. 음, 아, 뭐, 다이브 모드, 아까 말씀하셨던. 아이고, 아이고. 어, 이거 잘하면 죽을 수도 있겠는데? 어? 어, 나 이거 죽는데, 이거? 어, 잠시만. 아, 나 이거 눌렀다가 죽었음. 로 후딱 넘어가서. 그렇지. 어, 이렇게 하면은, 어, 어, 어! 어, 씨, 안 올라가죠. 어, 어, 어! 아, 왜? 왜? 아, 안 된다고, 안 된다고. 아, 왜 그래? 오, 오, 아, 살았다, 살았다, 씨.
바람을
와, 이 큰일 날 뻔. 밀림이라는 곳에 있네요. 밀림. 근데 여기가 어제, 어제 제가 했었는데, 아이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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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만, 아! 아이씨, 이거, 아, 이거 이제 받으면 안 되겠다. 아, 아니, 잠깐만요. 이상하네. 이, 이게 원래 이렇게 하는 게 아닌가?
출발할 때가 됐어.
아, 모든 장치를 다 가동시키는 게 주 임무였구나. 아, 아니, 저는 그건 줄 알았지. 셋 중에 하나 고르는 줄 알았는데. 아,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니, 저는 그건 줄 알았어요. 이게 셋 중에서 하나를 선택을 잘해가지고. 어, 이상하네? 어? 뭐지?
A few moments later.
벽돌이 막아버렸는데? 어, 됐, 됐네? 이게? 슉, 슉. 오, 뭐가 온다. 여기서 이거를 자, 얼음으로 하는 거야, 이제. 어.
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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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척. 아주 편하게 자고 있어 이거. 어? 아, 힘내라 말고. <laughs> 아니 이게 이게 갑자기 데미지가 왜 안 들어가지? 어, 어, 아, 그렇지. 어, 갑자기 또 들어가기 시작하네. 어, 죽어버렸는데 이거? 세 개? 세 개면은 금방 할 수 있겠다.
좋아. 전기 맛 좀 볼래?
이거랑 어, 뭐야? 안 되는데? 아, 아, 속도, 속도. 아, 잠깐만. 속도가 더 빨라야 되네. 아, 더 빨리, 더 빨리 붙여야 되네 이게. 어, 아, 아, 왜, 왜, 왜? 아, 이게, 이게 이렇게 된다고? 잠깐만. 어, 잠시만. 번개.
바람과 함께
됐다. 와, 됐다, 됐다, 됐다. 크, 이거다. 응? 어, 뭐야? 화살 한 발 쐈을 뿐인데 갑자기 보물상자가 생긴다고? 이게 뭔, 무슨, 어, 뭐야? 없어졌는데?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어, 봐봐. 아, 바람개비 있구나. 바람개비 있구나. 저기.
세상이 주는 선물이야.
아, <laughs> 깜짝아.